세곡동 주민 여러분, 율현동 주민 여러분, 자곡동 주민 여러분, 이호귀 구의원입니다. 여러분, 오늘 자곡동 사거리에서 조성명 구청장 후보와 유만희 우리 시의원 후보, 이호귀 구의원, 우리 송영모 구의원 후보께서 한자리 함께 모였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국민의힘 구청장 후보 조성명, 시의원 후보 유만희, 구의원 이호귀, 우리 송영모, 우리는 원팀입니다. 여러분, 우리 힘을 합쳤습니다. 강남의 남쪽 좀 떨어져 있는 곳이죠. 교통이 불편하고 모든 시설이 낙후되어 있습니다. 7, 8년 후에 전에 보금자리가 세곡동을 변화시켰고 이 지역을 변화시켰습니다. 불편한 교통난 해소, 조성명과 유만희, 이호귀와 송영모가 함께 힘을 합쳐 해결하겠습니다. 여러분, 위례 과천선 반드시 자곡역, 세곡역 반드시 조기 착공하겠습니다. 여러분, 수서 역세권 반드시 강남의 제일 가는 도시로 대한민국의 핵심으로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우리 강남을 지역구 출신인 박진 국회의원과 함께 이 지역의 세곡동 밸리와 수서동 밸리를 반드시 이호귀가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4년, 그 4년은 우리 주민들에게 반드시 약속하겠습니다. 앞으로 50년, 100년 먹거리를 반드시 이 지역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성명 구청장 후보와 시의원, 구의원, 지역구 국회의원과 이 나라를 책임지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원팀으로, 하나의 힘으로 이 지역을 강남에서 최고의 도시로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약속드리겠습니다. 반드시 이호귀 구의원을 다시 한번 삼선 구의원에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